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출근길 운전자들 사이에 시비가 붙었는데 쇠파이프까지 등장했습니다. 지난 19일 경기도 오산시의 한 도로. 달리던 화물차 한 대가 멈춰섭니다. 운전자가 내리더니 차량 적재함에서 쇠파이프를 꺼내들고 오는데요. 앞차가 무리한 끼어들기를 했다는 이유로 쇠파이프를 들고 앞차 운전자를 위협한 겁니다. 경찰은 화물차 운전자의 특수협박 혐의를 적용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80억 원짜리 황금박쥐 조형물을 노렸던 절도 미수범들이 붙잡혔습니다. 지난 15일 전남 함평의 생태전시관에 3인조 괴한이 들이닥치는 사건이 있었죠. 어제 일당 중 한 명이 자수했고 오늘 아침 또 한 명이 광주 모처에서 검거됐습니다. 이들은 일면식이 없는 사이지만 인터넷으로 만나 범행을 공모했다는데요. 80억 원짜리 황금박쥐를 노리고 장비까지 단단히 준비했지만 근처에도 못 가보고 결국 덜미가 잡혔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특수절도 미수 혐의로 붙잡아 조사하는 한편 나머지 한 명의 행방도 쫓고 있습니다. 이웃 주민에게 인사하는 한 여성의 행동이 조금 수상합니다. 경남 창원시의 한 아파트 앞, 한 여성이 주민에게 인사를 건네며 뒤에서 양팔로 껴안습니다. 알고 보니 술 취한 이웃에게 다가가 인사를 하는 척하면서 상의 주머니에서 지갑을 슬쩍한 건데요. 여성은 현금 25만 원을 꺼내고는 지갑은 그대로 버리고 도주했습니다. 범행이 대담하다 했더니 여성은 절도 혐의 전과만 수차례인 상습범이었는데요. 경찰의 CCTV 분석에 덜미를 잡힌 여성은 결국 절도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전명규 한국체육대학교 교수의 전횡이 줄줄이 드러났습니다. 전명규 교수가 조재범 전 코치의 폭행 피해자들에게 합의를 종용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교육부 감사 결과에 따르면 전 교수는 피해 학생과 그 가족들을 만나 학생의 진로 문제를 거론하며 합의를 강요했는데요. 전 교수의 비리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제자들에게 한체대 빙상장을 수년간 대관해주는 특혜를 주는 등 국유재산을 사유재산처럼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교육부는 한체대에 전 교수에 대한 징계를 요구하고 업무상 배임, 횡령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네, 한국체육대학에 대한 이 교육부의 종합감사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화면에 나갔던 이 전명규 교수, 그 교수의 비리와 전횡이 이제 무더기로 적발이 됐습니다.
네, 무더기로 나왔는데요.
네.
보니까 첫 번째가 이제 그 조재범 전 코치 아닙니까? 이 사람 조 코치를 굉장히 그 챙겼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떤 그 폭행 사건이 나니까 지인들을 동원해 갖고 피해 학생을 압박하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해 학생 그 이 아버지 만나갖고 졸업 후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이런 식으로 겁도 주고 이러면서 이제 특정 어떤 감사를 하는데 자진해서 출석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회유를 했던 게 나왔고요.
예.
두 번째로는 아마 그 빙상부 학생이 어디서 협찬받은 자전거 사이클이 두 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가로는 한 400만 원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당 한 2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본인이 확 꼴딱 가로챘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빙상장 내 그 라커룸하고 샤워실을 승인 없이 그 조전 코치한테 이 무상으로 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laughs> 참 이거는 대한항공 빙상 감독이 있답니다. 대한항공에 빙상부가 있는데 빙상 감독한테 스튜어디스 지원자 응시 정보를 좀 보내가지고 취업을 청탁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승무원도 이제 좀 시켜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누구 아는 사람을. 그리고 또 본인은 15년간 부양가족 변동신고를 안 해가지고 가족수당을 한 1,000만 원 상당 부당하게 수령하는 그런 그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예. 네, 이 전명규 교수에 대한 비리 전횡 교육부 감사 결과 내용이었습니다. 사건 상담실로 갑니다.